근데 처음에는 이제 다락방에서 살아야겠다 <laughs> 생각을 하다가 여행을 일주일 동안 다녀왔어요. 제가 분명히 다 불을 꺼놓고 갔는데 집에 불이 다 켜 있는 거예요. <laughs> 집에 딱 들어갔는데 제 짐이 다 없어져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또 도둑이 들면은 팔아야겠다. <laughs> 막 이런 생각을 진짜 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물건을 진행하면서 두 번째 물건 투자를 진행할 때 어떤 부분을 좀 더 신경 써야겠다 뭐 이런 게 있었을까요?
네. 네. 다른 쪽으로 좀 도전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upstate 뉴욕에 traveler로 와 있는데 여기가 이제 뉴욕시티로 비교를 하자면 훨씬 집값이 낮고 그리고 십 마일 이내에 병원이 여러 개 있고 대학도 여러 개가 있어요. 여기 와서 이제 부동산 투자 모임이나 이제 비거파켓에서 다른 투자자분들과 연결을 했을 때, 아, 타주에서도 여기에 투자를 하는 분들이 많고 이제 의료진 수요가 굉장히 많다는 걸 알았거든요. 지금은 에어비앤비를 한 지 이 주 차입니다.
어, 에어비앤비로 들으셨군요.
<laughs> 네.
그, 그러니까 에어비앤비 어떻게 보면 신청하는 게 있잖아요. 뭐 따로 준비해야 되는 게 있나요?
아, 근데 저는 이것도 오 퍼센트로 컨벤셔널로 샀거든요. 그래서 이사를 왔어요. 제가 뉴저지에서.
아, 아예요?
네.
아, 이제 그 거실, 그 칸- 칸막이 사이 그 생활 이제 그만하시고.
그래서, 음, 네, 네.
아, 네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다락방에서 살아야겠다 <laughs> 생각을 하다가 아, 너무 춥고 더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거- 원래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집인데 방 하나를 더 만들었어요. 이제 거실을 벽을 쳐가지고 만들고 그리고 primary home이기 때문에 이- 제가 시티에 물어봤는데 너가 살고 있으니까 다른 데에 투자 뭐 에어비앤비를 돌리거나 이렇게 하는데 뭐 따로 내야 하는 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거를 만약 investment 용으로 하면 이거를 또 inspection을 받고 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제가 지금 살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냥 에어비앤비는 이제 다 furnish를 하고 사진 찍고 해가지고 올려서 지금 손님을 받고 있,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 음. 음. 그 두 번째 물건은 종류가 어떤 거죠? 첫 번째는 콘도요.
싱글 패밀리 예요.
싱글 패밀리군요. 음.
네. 원래 duplex를 사고 싶었는데 duplex zoning이 돼 있는 싱글 패밀리를 샀습니다.
그러면은, 네. 음, 그 에어비앤비 수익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
<laughs> 네. 아, 이건 캡 레이트 한 구 퍼센트요.
구 퍼센트.
네. 로 예상을 하고 있- 있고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아, 이 주 됐으니.
네.
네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는 없는데 어, 지금까지는 그렇게 되고 있어요.
음, 그러면은 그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에어비앤비로 활용하신다는 거. 네 명이 들어가는 자리에 거주하시고, 나머지 셋을 상시로 계속 돌린다는 말씀이신가요?
음. 네. 제가 지금 루, 룸으로 렌트를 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여기 traveler로 와서 에어비앤비에서 계속 지냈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이 시스템이 되는 거구나를 거기서 알았고, 이제 십 마일 이내에 병원이 굉장히 많으니까 차 타고 가도 한 십오 분, 십 분이면은 많은 병원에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위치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음, 여기로 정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주 동안 몇 명 받으셨어요?
저 한 지금까지 다섯 명 그리고 여덟 팀 예약돼 있어요. 네.
예약도 지금 다 되어 있나요?
아, 칠월 달까지 돼 있습니다.
칠월 달까지? 어, 좋은데요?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예상을 할 수가 없어서 막 이런 소프트웨어들이 있더라고요. 막 PriceLab이라던가 이 neighborhood나 제 전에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어느 정도의 금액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있어가지고 그거에 도움을 좀 받고 있고, 다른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이 추천을 해주셔서 그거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막 이런 메시지 같은 거 보내는 게 되게 많은 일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 어- 오토메이션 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도 많이 있더라고요, 요즘에.
네네네. 어,
Guesty라던가 뭐 Hospitable 이런 소프트웨어들이 있어서 그거를 쓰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최대한 휴먼 리소스를 좀 줄이고 최대한 자동화시키는 방향으로 가는군요.
네, 네, 네,
어, 어떻게 보면 사실 이것도 숙박업이잖아요.
네,
그- 그렇게 봤을 때 너무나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 최근에 이것도 제가 블로그에서 봤는데, 이것도 별로 안 좋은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아, 뭐 어려운 일이 좀 많이 있었어요. <laughs>
혹시 뭐 두 번째 물건 에어비앤비 건 관련돼서 있었던 에피소드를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이제 집을 사고 나서 음, 이제 여기 병원에 계약이 끝나서 여행을 일주일 동안 가- 다녀왔어요. 근데 이제 짐을 이 집에다가 다 놓고 갔다 왔는데 이제 이사를 했으니까 이제 뉴저지에서 짐을 다 가지고 이제 운전을 해서 왔어요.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려서 왔는데 제가 분명히 다 불을 꺼놓고 갔는데 집에 불이 다 켜 있는 거예요. 불이 다 켜 있고 이제 셀러가 inspection용으로 뭐 고쳐야 할 게 남았다 이래서 lockbox랑 키를 이제 문 옆에다 두고 갔는데 그게 없어져 있었고 이제 문도 잠겨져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불안한 그런 예감이 <laughs> 오더니 이제 집을 딱 들어갔는데 제 짐이 다 없어져 있는 거예요.
깎아요.
그래서 네, 싹 다 없어져 있는데 다행히도 제가 막 가구나 귀중품 이런 건 없었어요.
네네.
그냥 뭐 수트케이스나 뭐 클리닝 서플라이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다 없어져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제 자정 정도가 되는 <laughs> 시간이었는데 중개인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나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하냐 이랬더니 이제 경찰에 전화를 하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경찰에 전화를 해서 이제 리포트하고 이제 다음 날에 이제 투자자들한테 refer 받아가지고 contractor 다 전화해가지고 막 블라인드 달고 뭐 창문 이제 교체하려고 뭐 사이즈 재고 문짝도 바꾸고 막 시큐리티 카메라 다 달고 이렇게 했거든요. 아, 제가 너무 이제 안전에 대해서 안일하게 생각을 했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이제 여기는 클래스가 B, C 정도 되는 그런 클래스거든요. 이런 곳을 이제 경험을 안 해봤다 보니까 <laughs> 아, 이- 이제 좀 시큐리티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많이 해야겠다. 이런 걸 많이 배웠죠.
그 숙박하고 계시던 분들, 숙박하고 계시던 분들은 피해를 안 받았나요?
경찰서에 굉장히 오랜만에 가봤습니다. 아, 그걸 시작하기 전이었어요.
하기 전에
네, 다 세팅을 하기 전에. 그래서 제가 먼저 이사를 오고 다 이제 준비를 해서 시작한 지 이 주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월에 집을 사서 그때 일어난 일입니다.
에어비앤비를 이제 야심차게 시작하기도 전에 그런 일을 겪었으면 상심이 좀 많이 크셨을 것 같아요.
음.
좀 뭔가 좀 두려움이 확 생겼을 것 같은데요. 와, 나 이거 에어비앤비 해도 되나? 약간 이런, 이런 생각이 좀 드셨을 것 같은데.
좀 무섭긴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살아야 하는 공간이니까. 근데 이제 뭐 블라인드 다 달고 문 바꿨고 시큐리티 카메라 했고 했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
아,
<laughs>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 이거 또 도둑이 들면은 팔아야겠다. <laughs> 막 이런 생각을 진짜 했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 일도 없었고 그 이후로는 안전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너무 쿨하신데요?
네. 아니, 근- 근데 제가 그것 때문에 한동안 힘들었어요. 몇 주 동안은 되게 불안해하고 힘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래봤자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게 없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쵸.
그래서, 예, 그래서 내가 해, 하기로 한 거는 해야겠고, 그런 이, 제가 돈이, 돈을 이제 또 넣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이런 일을 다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에어비앤비 투자를 권장하시는 편입니까?
권장한다고는 말 못하겠고요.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왜냐면 에어비앤비가 수익률이 많이 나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냥 장기 렌트보다는.
음, 네네.
그리고 제가 사, 이곳에서 있는 투자자분들은 short-term rental을 더 선호하시더라고요. 왜냐면 long-term rental을 하면은 한 사람이 한 공간에 이제 일 년 이상을 살게 되면 많은 짐들도 생기고 뭐 고쳐야 될 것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그분이 나가고 나, 그 tenant가 나가고 나면 이제 turnover를 하는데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린다는 거예요.
맞아요.
뭐 집에 고쳐야 될 것도 있고 페인트 칠해야 되고 있고 막 그런 것들 때문에 short term이 더 turnover나 장기적으로 보면은 비용이 덜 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short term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이 더 많아지잖아요.
어,
뭐 진짜 말씀하신 대로 숙박업 같은 거니까 뭐 클리닝 회사랑도 잘 관계를 유지해야 되고 turnover도 관리를 해야 되고 사람들과 계속 소통해야 되고 문제 있으면 해결해 줘야 되고 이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threshold에 맞춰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후회는 없으신 거죠?
전 후회는 없어요. <laughs>
어떻게 보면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물건에 나오는 그런 수익으로 지금 말씀하신 경제적 자유에 다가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경제적 자, 제가 원하는 경제적 자유에 다가간다고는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제가 캡 레이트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잖아요.
음, 네.
근데 <laughs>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제가 이거를 반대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원하는 거는 엄청난 수익을 원하죠. 하는데 그거보다 배우는 게 저는 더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하키스틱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성장할 때 처음에는 조금 조금씩 이제 성장을 하다가 내가 잘 되고 있는 건가 안 되고 있는 건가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그런 미미한 그런 수준에서 이제 성장을 하다가 시간이 많이 지나고 경험이 쌓이다 보면 이제 올- 확 올라가잖아요.
급격하게 성장하죠.
아, 네. 그런 일이 나한테도 일어날 거라고 믿으면서 <laughs> 저는 이제 하고 있고, 왜냐면은 제가 지금 삼십 대 초반이니까 이제 살 날이 더 많이 남았잖아요.
그렇죠. 많이 남았죠.
그래서 미래를 보면 지금 시작하거나 지금 이렇게 마이너스를 가지는 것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앞으로 계속 경제적 자유를 위해 달려가실 텐데, 다음번 물건은 어떤 것 투자를 지금 계획하고 준비하고 계시는지.
다음에는 좀 multifamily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제가 지금 디티아이가 꽉 차서 다른 론 프로그램이 뭐가 있나를 이제 좀 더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막 하드 머니 이런 것도 공부를 하고 있고 막 loan 큐엠 이런 거나 다양한 론 프로그램 있잖아요. Conventional 에프에이치에이 그런 거 말고도 그런 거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은 제가 <laughs> 에어비앤비 하는데 너무 정신이 팔려 있어가지고 블로그랑 유튜브랑 뭐 지금은 이거를 stabilize 하는데 좀 집중을 하고 있고 이게 조금 지나면 다른 거를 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쵸. 네. 아, 그러네요. 사실 이 주 이제 제대로 돌린 지 이 주밖에 안 되셨으니까.
네, 네.
음, 어, 진짜 한창 바쁘실 때 인터뷰를 응해주셨.
<laughs> 아, 저 원래 더 빨리 하고 싶었는데 아, 저 시작한 지 막 될 때라 이제 지금이 나을 것 같아가지고.
네네. 미국 부동산 투자를 준비하는 혹은 관심 있는 분들께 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을까요?
아, 제가 근데 이런 얘기를 <laughs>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할게요.
아, 그럼요. 되죠. 되죠.
그냥 할게요.
아, 네네.
저는 도전해, 도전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내가 문제가 많이 생길 텐데 난 해결책도 모르고 나 아는 사람도 없고 돈도 그렇게 많은 거 아니고 이런 되게 걱정이 많이 들잖아요. 특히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근데 닥치면 해결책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저 제가 어제 들은 얘기인데 막 내가 아둥바둥하고 걱정하고 이러지만 문제가 생기면 미래에 내가 그걸 해결할 거다. 그게 저는 되게 마음에 많이 와닿았어요. 부동산은 돈을 얻어 얻게 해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 appreciation이 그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빨리 시작하는 게 저는 좋지 않나. 그게 뭐 돈을 더 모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 경험치를 쌓을 수 있는, 빨리 시작할수록 경험치를 더 빨리 쌓을 수 있으니까.
고민보다 고해라.
또, 네. <laughs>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그러려면은 나를 아는 시간을 가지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